무슨 부위예요?
허벅지살?
예?
소의 허벅지 안쪽 살이라며 굉장히 귀한 특수부위라고 합니다.
그래요? 허벅지 살은 처음 보는데.
젊고 아름다운 아내를 묘한 표정으로 지그시 쳐다보는데
한번 먹어봐. 맛이 어떤지.
그녀를 유심히 바라보며 맛이 어떠냐고 묻자
색다른 맛이에요.
그래, 그럼 많이 먹어.
같이 먹어요.
됐어, 난 안 먹어.
갑자기 정색을 하며 안 먹겠다고 말한 뒤 이따가 먹을 테니 어서 먼저 먹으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다시 고기를 먹자 환한 미소를 보이고는
년.
상상치도 못할 끔찍한 복수를 하고 있는 이 남자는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 때문에 완전히 이성을 잃은 상태인데
그럼 가르쳐줄까? 이 고기가 뭔지? 이건 네 애미 귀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몇 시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주인공 임범은 굉장히 잘 나가는 성형외과 의사인데 아내의 예쁜 외모 때문인지 항상 집착과 의심이 많았는데요.
왜 그렇게 봐요?
너무 이뻐서. 왜 그따위로 웃어?
예?
대화하는 도중에 그런 식으로 웃으면 상당히 기분이 나쁘다며 무시받는 것 같다고 하는데요.
잘못했어요. 제가 실수했어요.
난 네가 과거의 천박한 모습을 보이는 게 싫어. 아주 끔찍하다고. 알았어?
순간순간 몰아붙이며 숨통을 조이는 듯했고
아침부터 내가 예민했지? 미안해.
그녀는 익숙한 듯 괜찮다며 앞으로 조심하겠다고 대답하죠.
손 좀 줘.
넌 나의 전부라며 앞으로 실망시키지 말라는 소름 끼치는 말을 하자 조금만 버티면 이제 자유로운 시간이었기에 그날도 수없이 참고 억누르며 출근길을 배웅합니다.
알았어요. 지옥이 따로 없어. 사이코 새끼. 지겨워 이 음악. 지겨워 이 머리.
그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들을 맞춰야 했었지만 그래도 퇴근 시간 전까진 자유를 만끽할 수 있었죠.
방금 출근했어. 근데 그 사이코 새끼 오늘따라 아주 생 지랄을 하더라고.
곧바로 남자친구에게 전화해 그의 출근을 알렸고 아주 능숙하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곤 흥분하기는커녕 오히려 침착하게 보이는데요. 남편이 들어온지는 꿈에도 모르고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아내의 불륜 현장을 직접 목격한 임범은 굉장히 큰 충격에 빠지며 괴로워하고 있던 그때 갑자기 장모님이 방문하시면서 얼떨결에 몰래 도망치듯 빠져나오게 됐고
원장님, 나오셨어요?
그는 조금 늦게 출근했기 때문에 서둘러 수술을 시작하게 됩니다.
메시.
그렇게 급하게 수술실에 들어가 칼을 들었는데 지켜보고 있던 간호사가 잠깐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죠.
왜 그래?
손을 떨고 있어서요.
뭐? 손을 떨었다고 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간호사의 말을 무시했고 다시 들어가 칼을 쥔 채 막 시작하려는데 갑자기 환자의 얼굴이 아내로 보이며 환청까지 들리게 됩니다.
뭐?
고자 주제에 이제 손까지 떠시네.
순간 이성을 잃고 목을 조르며 죽이려 들었고 놀란 간호사들이 겨우 말리며 큰 사고는 면할 수 있었죠. 환자분에게 한참을 사과하며 겨우 수습할 수 있었지만 인범은 원장실에 틀어박힌 채 인기척조차 없었는데요.
괜찮으세요?
뭐가? 내가 어떤데?
네?
계속 길 막고 있을 거야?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소처럼 행동했고 넋이 나간 사람처럼 어디론가 터벅터벅 걸어갑니다.
어서 오게.
그간 안녕하셨어요, 장모님.
그가 향한 곳은 바로 장모님 댁이었는데 그냥 지나가는 길에 들렀다며 별일 없는 듯 얘기하죠.
앉으세요, 그냥.
사실 장모님 선물을 준비해왔다며 좋은 보톡스가 들어와 시술해드리러 왔다고 하자
<laughs> 아, 참.
며칠 전에 순정이한테 그러셨다면서요? 주름살 없애고 젊어지고 싶다고.
자연스럽게 준비해온 약들을 꺼내기 시작했고 병원은 불편하시니 여기 잠깐만 누워보시라고 하는데요.
주사 놓을 때 조금 따끔할 겁니다. 눈 감으세요.
눈을 감자마자 표정이 돌변하며 분노를 표출하는데
눈 좀 떠보시지.
그대로 눈을 찍어 기절시키곤 결국 살해하게 됩니다.
꼴 좋다.
날이 저물어 늦은 밤이 돼서야 집에 도착한 인범이었죠.
오셨어요? 생각보다 퇴근이 빠르네요.
순정은 평소처럼 환한 미소로 그를 맞이했고
자, 이거
이게 뭐예요?
고기야? 구워 먹으려고.
당신 고기 별로 좋아하지도 않잖아요.
당신 생각나서 사왔다고 하고는
아주 특별한 거거든.
특별요?
먹어보면 알 거야. 아주 기가 막힐걸. 씻고 나올게.
지랄도 가까시로 한다. 지겨.
그렇게 해서 고기를 굽기 시작한 순정이었고 냄새가 너무 좋다며 빨리 구우라고 재촉하는데
등심도 아니고 안심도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부위예요?
허벅지살?
예?
소 허벅지 안쪽 살인데 귀한 거래.
그래요? 허벅지 살은 처음 보는데.
인범은 계속해서 고기만 주시하다 다 익은 것 같으니 빨리 먹어보라고 권하는데요. 결국 고기를 입에 넣으며 천천히 음미하기 시작하죠.
맛있어?
괜찮은데요? 색다른 맛이에요.
그래, 그럼 많이 먹어.
당신도 같이 먹자고 권하자 정색을 하며 절대 안 먹겠다고 합니다.
아니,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먹어. 타잖아.
또다시 고기를 입에 넣으며 미소를 띄우자 기쁨을 숨길 수 없다는 듯 환한 표정을 보이고는
년.
네가 지금 먹고 있는 고기가 진짜 소고기인 줄 알아?
그럼 소고기 아니에요?
아니야.
무슨 고기예요?
이게 무슨 고기인지 궁금하냐고 물은 뒤 네가 이 고기의 정체를 알고 나면 그때의 네 표정이 어떨지가 더 궁금하다고 말합니다. 고기의 정체를 알려주겠다며 갑자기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데 그가 꺼낸 것은 사람의 귀였고 귀걸이를 보고는 엄마라는 걸 단번에 알아챌 수 있었죠.
이건 네 애미 귀야.
그렇게 해서 이 고기의 정체를 알게 돼 싱크대로 뛰어가 한참을 게워내게 되는데요.
기분 더럽지? 오늘 아침에 내가 그랬거든, 너 때문에.
네가 감히 내 집에서 바람을 피우냐고 몰아붙이는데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참아왔던 분노를 표출하며 완전히 이성을 잃었고 옆에 있던 와인병으로 내려친 뒤 의자로 수차례 가격합니다.
아니야, 아직 죽으면 안 되지.
너한테 받은 고통이 얼만 줄 아냐며 쉽게 죽을 생각은 하지 말라는데요.
넌 이제 꽃이 될 거야. 내가 꽃으로 만들어줄게.
나오셨어요?
좋은 아침.
오늘은 컨디션이 좋아 보이신다고 하자
좋지. 아주 하늘을 날 것 같아.
뭐 좋은 일이라도 있으신가 봐요?
어제는 하루 종일 너무 지옥 같았는데 오늘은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한편 순정의 남자친구는 연락이 되지 않아 뭔가 이상함을 느꼈고
들어오세요.
굉장히 예쁜 여성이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가슴을 고치고 싶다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말하자
보기에도 좀 작아 보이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좀 크고 탄력 있게 하고 싶어요.
그렇게 직접 보고 만지면서 한참을 유심히 쳐다보는데요.
혹시 저한테 사적인 감정 같은 거 느끼세요?
어쩌면.
갑자기 예정에도 없던 수술을 공짜로 해주겠다고 해 수술대에 눕히고는 알 수 없는 약을 주입하죠.
넌 이제 내 거야. 그러니까 내 몸에 들어야지. 예쁘게 만들어줄게.
어, 왜?
선생님, 수술실에 한번 가보세요.
오늘 수술 없잖아.
갑자기 수술하신대요, 원장님이.
뭐?
그렇게 해서 급하게 수술실로 들어가 보자 마취의도 없이 혼자 진행하려는 모습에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걸 한꺼번에 다요?
못할 거 없지.
이젠 대화가 안 될 정도로 상태가 심각해지자 참다 못한 간호사는 그만두겠다며 큰소리치고 나오게 되는데 어서 퇴근하기 위해 탈의실로 들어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몰래 뒤따라온 인범은 둔기로 내리쳐 그대로 죽여버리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다시 돌아온 인범은 혼자 수술을 이어가지만 그녀 또한 얼마 지나지 않아 그만 숨을 거두고 말죠.
애만 썼네. 잘못 골랐어.
아, 피곤하다. 집에 가 쉬어야지.
한편 순정이 계속 연락이 되지 않아 결국 집까지 찾아온 남자친구였고
괜히 오버하고 있는 거 아니야.
병원에 남아있던 마지막 간호사는 이상한 소리를 듣고 수술실로 가보는데 시체가 있는 섬뜩한 모습을 보곤 그대로 뛰쳐나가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창문을 통해 몰래 집 안으로 들어가서 조심히 살펴보자 바닥에 있는 핏자국을 발견해 결국 순정을 구해낼 수 있었고
순정아! 아, 순정아.
순정의 피를 천천히 화분으로 주입시키며 그녀를 서서히 죽어가게 만든 것이었죠. 인범을 체포하기 위해 병원과 집으로 경찰들이 들이닥쳤지만 벌써 눈치챈 그는 한 발 뒤에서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정신이 드니?
겨우 정신을 차린 순정에게 인범은 경찰들이 쫓고 있으니 금방 잡힐 거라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이게 수술 전 박순정 사진이고 이게 지금 병원에 있는 박순정 사진입니다.
이 얼굴을 이렇게 고쳤다?
예.
1년 반 동안 13차례에 거쳐 수술을 했다며 알고 보니 인범의 첫사랑을 그대로 재현시킨 것이었죠. 밤새 순정이 곁을 지키던 남자는 잠시 화장실에 가게 되는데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몰래 들어와 수상한 약물을 투여합니다. 갑자기 발작 증세를 보이며 말까지 못하는 모습을 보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물어보던 그때 그대로 남자를 해치워버리고는 굉장히 차분한 모습으로 옆에 앉는데요.
겁먹을 거 없어. 죽이지 않을 거니까. 죽여봤자 뭐해. 소용없어.
대뜸 첫사랑을 죽였었다며 그때 얘기를 시작하는데
아, 정말 사랑했어.
10년 넘게 짝사랑하다 고백을 했는데 웃어넘겼다며
그냥 하찮은 듯이 웃어넘기더라고.
넌 죽이지 않는다니까 희망이 생기냐고 묻고는
아니야. 그건 희망이 아니고 절망이야. 고통은 산자의 몫이니까. 난 죽을 거야. 왜냐고? 고통받기 싫으니까. <laughs>
내가 만들어준 얼굴은 다시 가져가야 되겠다며 아주 정신나간 소리를 합니다.
왜 그러세요?
마지막까지 그녀에게 몹쓸 짓을 저지르며 그곳을 빠져나왔고
네, 들어오세요. 여기로 앉으시죠. 기분이 좀 어떠세요, 박성규 씨?
좋습니다.
떨리시죠?
네, 조금요.
1년 전 그날 우연히 자신을 잡는 노숙자를 홧김에 죽여버렸고 문득 그의 신분증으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하게 되죠.
아주 잘 됐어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거울 좀 주시겠어요?
이제 새 인생을 살 수 있겠다며 굉장히 흡족해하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한 가지만 빼고요.
한 가지라뇨?
이름이요? 예전에 내 이름은 인범이었거든요. <laughs>
그렇게 사이코다운 웃음을 보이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